아니, 혈사포다, 혈사포. 핵혐, 핵혐. 이거 때릴 수 있나? 이걸로? 아, 때릴 수 있다. 아, 다행이군요. 다행이군요. 자, 오른쪽. 아, 밑에. <clears throat> 밑에부터. 자수포비란 게 있잖아. 어? 얘네들 어떻게 때려? 아, 잠깐만. 아, 여기 막혀 있었어. 야, 잠깐만. 아, 씨발, 진짜. 아, 나 족같네. 와, 씨, 이런 핵혐 같은 경우가, 응? 때리긴 때려지네. 응. 무수히 많아가지고, 어? 무수히 많아가지고 때리긴 때려지네. 아, 존나 족같네, 진짜. 어떻게 저렇게 맞냐? 아, 씨발, 진짜. 아, 나 진짜. 막혀있으면 막혀있다고 말을 해. 아, 나, 이씨. 어? 꺼지, 새끼야. 응? 야, 한 마리 죽이고. 아, 씨발. 엠창 하기 싫어진다. 와, 씨발, 족같네. 써. 아, 나 씨발, 족같네. 아, 나 씨발, 족같네. 아이, 꺼져. 아이씨. 오지마. 아, 나 진짜. 어? 야, 나랑 인사하려면 적어도, 대가리가 있어야 될 거. 아, 씨발놈아. 아, 존나 제대로 한다, 진짜. 개자식들, 진짜. 어? 야, 검지손가락 컨트롤 다시 한번 보여줘야 돼, 내가? 어? 야, 이거 또 써줘야 되는구만, 어? 무장색, 어? 무장색이 아니라 견문색 쓰이고, 어? 야, 씨발, 진짜. 좋아, 스발. 간다, 개자식들아. 어? 간다. 간다, 개자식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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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않는다. 젠장. 터져, 터져, 터져. 아, 저 더럽게 안 터지네, 저거. 회복하는 거 아니겠지? 야, 이거 터져라. 야야야야. 터지지, 터져, 터져, 터져. 저 회복하는 거 같은데, 얘? 딱 보니까? 야, 이 자식들아. 야야야야. 아, 나, 야, 여기 그만해라, 어? 아주 그냥, 어? 아유, 야야야. 얘들은 공포도 안 걸려요. 젠장. 보상이 저딴 거냐? 장난해? 아, 나 이런. 갑시다. 오른쪽으로. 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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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됐어. 아주 그냥 이젠 적응했어. 저런 것도 이제 별거 아닙니다. 아니, 탕구리 나온 애들 아니야. 아, 하필이면 탕구리야. 응? 이거나 먹어라. 야, 탕구리 한 마리씩. 아, 탕구리 안 나왔네? 왜죠? 파리가 가끔 나오긴 하는구나. 아까도 파리 나오던데. 근데 나 지금까지 왜 탕구리밖에 안 나왔어? 이제 파리 나오고, 어? 왜? 어? 내 운은 왜, 어? 여기까지인 건가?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 좋았어. 나오자마자 순삭. 위로 갑시다. 아, 탕구리. 아, 나이씨. 탕구리들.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 아, 조심해, 조심해. 은근 피하기 힘들다고, 얘네들이. 어? 애들이 어디로 이동할 줄 인식을 해, 얘가. 그래가지고, 멀리서, 멀리서 이렇게 결계로 잡는 것이다. 좋았어. 어? 안 돼, 안 돼. 지금 열쇠 씁시다. 어차피 지금, 많아. 아, 스발. 족같은 자식아. 아씨, 한 대도 안 맞았어. 좋았어. 이거나 먹어라. 좋았어. 완벽하군요. 와, 나 진짜. 어야, 아, 저걸 맞냐. 와, 존나, 아! 빨간 피 달았어. 아, 씨발, 진짜 족같다. 와, 나 족같다. 와, 나 족같다. 야, 이런 피하기 쉬운 걸 내가 못 피했다고? 설마. 아!
하, 씨발. 아, 이거 써, 그냥. 해주시까! 세일. 아, 존나 잡아도 기분이 나쁘네. 아, 씨발, 존나 기분이 나쁘네. 아, 씨발. 괜찮아. 참아야 돼. 참아내야 돼. 괜찮아. 저거 먹고 참자. 저거 이거 참자. 이거 먹고. 그래, 위로 갑시다. 참았어. 견뎌냈어. 아, 역시 멘탈 하나는 갑이구만. 야, 씨, 멘탈 오지죠? 야, 이거 엄청난 BJ 만난 거예요, 니마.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은 다 잡아지겠지? 설마 오겠어, 여기까지. 야, 설마. 야, 꺼져, 꺼져, 꺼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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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강철, 강철, 야, 씨발. 야, 조심해. 씨. 야, 됐어. 끝. <clears throat> 물을 한 모금 먹어야겠어. 역시 <clears throat> 목감기에는 물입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야, 잠깐만. 아, 나 씨발 어떻게 피하라고. 장난해? 야, 씨. 아, 채팅창 보고 있었잖아. 물 마시고 지금 채팅창, 여유롭게 그거, 보고 있었는데 지금, 이 자식들아. 뭔데? 야, 얘네들로 저걸 부시게. 야, 나이스. 완벽하죠? 아, 젠장. 아, 나이스. 보스 그냥 가자. 야, 잠깐만. 나 잘못 썼어. 야! 설마. 안돼, 안돼, 안돼. 나한테 오지마, 오지마. 오. 오. 근데 저거한테도 한 대도 안 때렸다. 스바, 핵쓰레기네. 아, 10, 10, 10, 10, 10, 15, 15, 15, 15, 15. 15, 15, 15, 15, 15. 와, 씨. 위험했다. 15, 15, 15. 야, 이 자식아. 하. 설마 이걸 맞겠냐? 아유, 미개한 공격을 해대니까 내가 맞겠냐고. 응? 야, 아, 혈사포. 아, 까먹고 있었다. 이 자식 혈사포 쓰지? 조심해야 돼요. 혈사포. 혈사포를 까먹고 있었네. 아, 이런. 이 자식이 소환만 하지 마라. 소환만 하지 마. 아, 하지 말라니까 진짜. 하지 말라니까 진짜. 아! 스바. 아! 우와! 우와, 족같다. 와, 이런 진짜. 핵혐을 받나 이런. 어? 핵혐을 받나? 어? 자, 혈사포 쏴라. 혈사포. 차라리. 그래. 혈사포를 차라리 이걸 혈사포를 쓰게 하는 게 낫지. 혈사포 쏴라. 혈사포. 아니? 혈사포 쏴. 혈사포. 좋았어. 좋았어. 그 다음에 이렇게 때려주면, 오, 넉백 때문에 나 맞을 뻔했다. 위험했어. 야, 아, 뭐야! 피했잖아, 족같은. 야, 잠깐만, 설마 여기서 죽겠냐? 여기서 죽겠냐, 내가? 야, 내 또 컨트롤을 다시 보여줘야. 오, 씨바. 와, 오졌다, 오졌다. 야야야야. 어우씨. 야야야, 핵혐, 핵혐. 소환한다, 소환. 야, 씨. 핵혐 자식아, 어? 야! 소환을 하지 말라고 했잖아!
저 거지 같은, 피할 수 있었는데 왜 못 피하냐고! 거지 같은, 깰 수 있다고. 야, 내가 너무 2탄을 너무 쉽게 깨가지고 자만한 것 같아. 거봐요, 자만하지 말라니까. 알았어요, 이제 안 할게. 이씨. 젠장을. 아, 사이프러스. 안 돼요. 이렇게 끝낼 수 없어. 3탄 다시 할까? 안 돼. 다른 걸 하겠어. 다른 게임을 하겠습니다. 아, 녹화.